돌아오는 길은 좀 복잡해진다. 사실은 나도 그 애처럼 빛나고 싶다. 그런데 그 일이 터진 거다. I, M, F. 하, 그딴 건 정말 나와 상관없는 줄 알았다.
아이엠에프 때문에 학교 예산이 줄었고 우리 펜싱부를 없애기로 결정했다.
펜싱부를 왜 없애요?
야구, 농구, 프로팀들도 다들 구단을 매각하니 마니 하는데 이 시국에 고등학교 펜싱부 하나 없어지는 게 대수야?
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?
학교마다 예산 줄인다고 성적 못 내는 운동부들 줄줄이 폐부시키는 마당에 니들 받아줄 학교가 있겠어? 막말로 니들이 고유림도 아니고. 아이,
고유림이 있는 태양고는 안 없어져요?
고유림이 있는데 없애겠냐? 예라이. 펜싱이 한두 푼 드는 운동도 아니고 이 시국에 다들 가정 형편도 힘들 텐데 다른 길 찾아. 당장 내일부터 교실을 복귀한다. 알겠나?
아니 쌤, 이렇게 끝내시면 어떡해요? 이렇게 꿈을 뺏는 게 어딨어요?
네 꿈을 뺏은 건 내가 아니야. 시대지.
시대. 내 꿈을 빼앗은 건 시대? 아니, 절대 포기 안 해. 근데 방법을 모르겠어. 그 애의 세계?